웃기지도 않고 웃을 일도 없습니다. 해운대을 김미애 의원입니다. 먼저 후보자께 저는 아까도 누차 말씀드렸지만 제가 21대 때 후보자께 언성을 높인 적이 없습니다.
네, 네.
그렇죠? 상당히 존중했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업무를 우리는 당시 야당이었지만 협조한 거 알고 계시죠?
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조롭게 했었고 저는 그거 상당히 고맙게 여겼습니다. 단 하나 코로나19 백신 피해자의 인과관계 추정 이 문제에 대해서만 끝까지 유감이었습니다. 그러면 질의하겠습니다. 후보자님, 배나무 밑에서 갓건 고쳐 쓰지 마라 속담 아시죠?
네.
예. 그다음 직무 관련성이 있는지 아니면 있다는 의심이 드는 그런 주식이나 또 농지를 포함한 이런 법 위반에 대해서 수익이 없거나 실패하면 문제 없습니까? 그건 일반론입니다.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의혹 제기나 의혹을 해소하는 이 기준은 무엇입니까?
저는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 판단은 뭐 다른 그 담당하는 데서 판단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법적인 것은 가장 마지막이고 첫 번째가 국민의 눈높이라고 봅니다.
네. 네.
그런데 제가 좀 유감스러운 게 이유 없이 의혹을 제기 먼저 한 게 아닙니다.
네.
언론에 보도가 있었고 그 보도를 본 국민들이 분노를 하면 당연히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께는 저희들이 질의를 통해서 자료 제출을 요구하고 어쩌면 증언을 통해서 의혹을 해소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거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 제가 통화할 때 웃으면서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러셨습니다.
기존에 제가 봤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제출을 해서 의혹을 털고 갑시다. 그리고 정책 할 게 너무 많잖아요.
네.
전문가라고 하지만 보건 의료 쪽은 전문가일지 모르나 복지 분야는 생소하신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공부해야 될 것도 많으니 그렇게 갑시다라고 내가 말씀드렸죠.
네.
그리고 월요일 오전까지 제출하기로 하셨잖아요. 그런데 그거 안 주시고 오늘 오전에 청문회 시작 직전에 주시면서 저 그렇게 뛰어난 사람 아닙니다. 그걸 전부 다 해석할 능력도 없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는 국민적 제기된 이 의혹이 해소되는지 아니면 또 여전히 남는지 검증할 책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당연히 청문회에서 검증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그럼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지금도 다 모르겠어요. 지금 뭐 다수 의원이 말씀하셨는데 당시에 6월 20일자의 이 언론 보도는 배우자 코로나 주식에 장관 후보수 밀려라고 되어 있어서 구체적인 내용은 잘 몰라요. 그래서 이것이 코로나인지 뭔지 사실은 모르죠. 이것 가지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것은 후보자가 자료를 제출 안 했기 때문에 그 의혹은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침에 제출하셨죠? 그걸 토대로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근데 너무나 무례합니다. 청문회 직전에 던져주고는 의혹을 빨리 해소했으니까 받아주세요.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또 후보자가 고위공직자 재산신고 대상이 된 게 언제입니까?
2017년부터 관보에
2014년에 고위공무원인데 이때는 아니었습니까?
재산 신고는 2002년부터 했고요. 재산이 공개된 게
보건복지부 질병관리본부 질병예방센터장부터 고위공직자죠?
네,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2014년 에볼라, 2015년 메르스 때 후보자는 여전히 이 바이러스 공포와 관련한 현장에서 업무를 담당하셨죠.
네, 메르스 때는 업무 지원을 했었습니다.
메르스 때 현장 점검 반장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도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길래 국민 눈높이에서 봅니다. 2014년 10월자 특징주, FTENA 등 강세, 에볼라주 급등, 그 다음 2015년 6월 메르스 수혜주, 선수교체, 백신주 급락, 마스크주 급등. 이런 거 보면은 국민들이 마스크주 급등하겠다 이렇게 생각지 않습니까? 저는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자료를 미리 주셨으면 이것도 저희들이 의혹을 해소할 기회를 드리고 저희도 자료를 받아서 해소하면 됩니다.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꼬리를 무는 겁니다. 그다음에 아까 이 창해 에탄올 관련해서 말씀하셨는데 창해 에탄올도 그렇습니다. 2017년에 질병관리본부에 있을 때 직무 관련성 심사를 했지만 2020년에 여전히 업무는 동일한 거예요. 그렇지만 질병청장으로 승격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때 직무 관련성 심사 결정서에 보면은 후보자가 제출한 거 보면은 직무 관련성 없는 주식으로 결정된 주식이라도 블라블라 해놓고 27조의 공직자윤리법 시행령 27조 8 제1항 2호 3호만 말씀하는데 아니죠. 공직자윤리법 시행령 27조의 8 보세요. 주식과 관련해서 상당한 정보를 입수하거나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직무로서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직무에 종사하거나 그 직무를 지휘 감독하는지 고려해야 된다가 1호가 관련 업종에 관한 정책 또는 법령의 위반, 집행 등에 관련된 직무입니다. 질병청장으로서 손소독제에 관련되는 직무와 연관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상당한 사정 변경이 있어요. 또 하나 창해 에탄올이 실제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주식은 희망이잖아요. 기대감 있으면 올라갑니다. 그러면 그때 업종 변경이 등기부에까지 등재됐고 이미 그 이전에 주식시장에서는 이미 소문이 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과가 어떻든지 상관없이 직무 관련성 심사 청구를 해야 됩니까? 아닙니까?
그 주신 그 조문에 대해서는 좀 더 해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담당을 하고 있는 인사혁신처에 좀 자문을 받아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당시에는 네, 네, 네,
그런데 평소에 제가 후보자의 성정을 보면 알았으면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래서 이때 미진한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그리고 창해 에탄올 정도는 배우자가 보유했는 거 알고 계셨잖아요.
창해 에탄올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거는 매년 재산 신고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다만 몰랐던 거는 창해 에탄올이 사업 변경을 했다는 사실을 당시에는 몰랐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변경된 거를 몰랐기 때문에 직무 관련성 심사를 청구하지 않았다. 하지만 고의성이 있지 않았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송구하다는 말씀 반복해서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네, 네, 네.